제가 하원에 가서 긴기아난 하나, 둘, 세 포트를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하길래 제가 구입해 왔어요. 화분에 분갈이를 할 건데요. 깔망 준비해 주시고요. 이건 호접란에 사용하던 난석인데요. 저는 집에 대립형 난석이 있어서 배수가 잘 되기 위해 화분 밑에 난석을 깔아줬고요. 대립형 난석입니다. 집에 중립 소립이 있으신 분들은 사이즈 상관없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바크는 호접란에 사용하는 바크인데요. 바크를 밑에 조금 가-, 깔아줄 거예요. 긴기아난은 바크가 많다고 해서 잘 자라는 게 아니고요. 적당히 바크를 채워주셔도 꽃을 잘 피울 거예요. 그리고 뿌리가 이 화분에 꽉 차 있어 가지고 그냥 부서져라고 제가 막 당겨도 이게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위로 두드리기로 했는데 이거 보세요. 아무리 당겨도 뿌리와 화분이 딱 붙어가지고 빠지지가 않아서 제가 가위로 마구마구 두드리니 이렇게 탁 분리가 되더라고요. 간신히 빼가지고 밑에 바크를 좀 제거해 주고요. 줄기와 잎 상태도 같이 체크 좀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하면서 이것도 뿌리가 꽉 차가지고, 그러니까 이 긴기아난이 되게 생명력이 강해요. 뿌리도 잘 자라고 그래서 금방 화분에 이렇게 딱 붙기 때문에 웬만큼 당겨서는 이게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위나 다른 걸로 이렇게 탁탁 쳐서 빼시면 수월하게 잘 빠지거든요. 어, 이렇게 바크가 별로 많지 않고 뿌리가 많은데, 음, 보시면 네, 뿌리랑 바크랑 엉켜 있죠. 바크를 밑에 있는 걸 오래됐으니까 좀 털어내 주시고요. 방금 새 바크를 부은 거에다가 제가 분갈이 해줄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시드니, 네, 이렇게 잘 관찰하시고 예. 시든 잎이나 줄기 이런 게 있으면 가위로 좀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서 제거해 주시고요. 이렇게 기둥이 이렇게 말란 것도 떼주시고요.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물러있거나 꽃대가 떨어지고 이렇게 물러진 것도 떼버리고요. 근데 뿌리는 굉장히 튼실하고 좋더라고요. 시든 잎 제거해 주시고요. 긴기아난이 서양난이랑 서양난과에 들어가서 굉장히 잘 자라고 겨울에도 월, 베란다에서 월동도 잘 되는 식물이에요. 제가 분갈이 하면서도 이 꽃이 시들어 가는데도요, 향기가 얼마나 달콤하고 진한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분갈이를 했어요. 진짜 한번 이 긴기아난의, 긴기아난의 이 좋은 향기를 맡아보신 분은 긴기아난을 안 키우실 수는 없을 거예요. 문을 열고 나가면 베란다에 긴기아난 향이 정말 정말 달콤하고 향기롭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시든 잎도 다 제거해 가면서 봐주시고요. 뿌리가 진짜 튼튼하죠. 정말 뿌리가 이렇게 왕성하게 자라있고 줄기도 다 싱싱하더라고요. 이게 이월에서 사월 사이에 꽃이 피는 긴기아난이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데요. 요즘 화원에 가셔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 일반 작은 화원이 아니고 좀 큰 규모의 양재동의 하회 공판장에 가서 구매하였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구매하였는데요. 일반 화원 좀 작은 꽃가게는 얼마에 판매할지 모르겠어요. 긴기아난 자체는 원래 좀 저렴한 화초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큰 화원에 가셔서 이렇게 꽃이 질 시즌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뿌리가 너무너무 지금 잘 내려 있어서 화분과 뿌리를 분리하기가 힘들어서 좀 두드려 줬어요. 이렇게 두드려서 빼면 수월하게 뺄 수 있어요. 보시면 바크가 밑에 많이 있죠. 근데 제가 제거하는 이유는 이 바크는 좀 오래됐고요. 그래서 제가 새로 바크를 넣어서 분갈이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은 긴기아난 분갈이도 하지만 이제 긴기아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긴기아난의 꽃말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고요. 꽃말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너무 좋고요. 긴기아난의 꽃은 흰색, 보라색 꽃이 피는 긴기아난이에요. 제, 제가 구입한 긴기아난은요. 햇빛은 직사광선에서는 키우지 마시고요. 반양지, 반음지에서 키워주시면 일 년 내내 잘 자라고요. 월동 온도는 영 도씨 이상이니 일 년 내내 베란다에 두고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실내에서 만약에 거실에서 키우게 되면 봄에 예쁜 꽃을 보기가 좀 힘들어요. 가을과 겨울에 밤과 낮의 온도차를 겪어야지만 그 온도 차이로 인해서 이월에서 사월까지 예쁜 꽃대를 올려주거든요. 긴기아난은. 그래서 일 년 내내 꼭 차가운 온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꽃을 잘 볼 수 있는 비결입니다. 겨울에는 물주기를 좀 줄여주세요. 호접란이나 북란도 마찬가지잖아요. 난 종류는 겨울에는 물주기를 줄여주시고요. 봄에서 여름은 조금 물을 더 자주 주시는데요. 무조건 물을 자주 주시는 게 아니고 바크를 만져보세요. 바크가 젖어 있거나 이렇게 만져봤을 때 수분이 느껴지면 그때는 물주기를 하지 마시고요. 바크 화분 안쪽까지 좀 바크를 만져보시고 조금 수분기가 있으면 그때는 물을 주지 마시고요. 바크가 바짝 말랐을 때 그때 이렇게 손으로 직접 만져보시고 바크가 바짝 말랐다 싶었을 때 그때 물을 흠뻑 주세요. 화초가 제일 싫어하는 게 물을 찔끔찔끔 주는 거예요. 화초를 물을 주실 때는 화초를 완전히 물을 말렸다가 물을 주실 때 흠뻑 주는 게 화초가 제일 잘 자라는 물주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바크 자체에는 영양가가 없어요. 보시다시피 뿌리가 가득 차 있고 바크만 옆에 제가 지금 채워주고 있죠. 바크 자체는 영양가가 없어요. 일반 상토처럼 영양가가 있는 바크가 아니기 때문에 물을 주실 때 액체 영양제를 한두 방울 물 조리개에 꼭 떨어뜨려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액체 영양제를 희석해서 그렇게 물을 주시면 그 영양으로 인해서 꽃을 더 잘 피우고 잎도 싱싱해질 거예요. 바크에는 영양가가 없답니다. 긴기아난은 키우기 난이도는 아주 쉬워요. 음, 추위에도 강하고 여름도 잘 이기고요. 물주기만 잘하시고 통풍, 그러니까 바람이 좀 잘 통하는 곳에 두시고 키우시면 난이도가 아주 쉬운 긴기아난이에요. 서장난의 일종이기 때문에 물빠짐이 아주 좋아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제가 대립형 난석으로 깔아줬는데요. 긴기아난은 물빠짐이 좋아야 되고요. 특징으로는 추위에 강하고 추위에 강하면서 병충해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긴기아난은 정말 웬만큼 화초를 못 키우시는 분도 제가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난이도가 쉬운 화초라고 보시면 되고요. 번식은 포기 나누기를 하세요. 포기 나누기로 화분 두 개나 세 개로 심으시면 될 거예요. 시든 꽃대가 있으면 잘라주시고요. 겨울에는 저온으로 춥게 키워야 하는 게 봄에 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통풍이 중요하고요. 이런 것만 잘 체크해 주셔서 긴기아난을 키우신다면 누구나 긴기아난을 잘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긴기아난이 지금 제가 바크로 이렇게 분갈이 하고 있는데 보시면 향기가 정말 좋아요. 그리고 분갈이를 이렇게 끝나고 나면 억지로 바크를 막 누르시면 안 되고요. 물주기를 하면서 바크가 정리가 되게 물을 흠뻑흠뻑 주세요. 지금은 분갈이가 끝났기 때문에 물을 한 번만 조금 주시면 안 되고요. 물을 여러 번에 나, 나누어서 흠뻑흠뻑 주세요. 그리고 제가 바닥이 지저분해서 좀 바가지로 물을 이렇게 확 뿌려가면서, 그리고 화분 옆에 바크랑 이렇게 흙 같은 게 좀 지저분한 게 많이, 많이 묻어 있어서 제가 물주기를 하면서 화분도 같이 씻어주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있거든요. 물주기를 한 번만 하지 마시고 처음에 분갈이 하실 때 물을 아주 듬뿍, 그러니까 세 번, 네 번, 네 번에 나누어서 물주기를 듬뿍 해주세요. 그러면 바크도 푹 젖어지고 안쪽까지요. 바크가 골고루 물에 젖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세 번, 네 번에 나누어서 분갈이를 하시고 나서는 물주기를 흠뻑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하답니다. 물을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쭉 흠뻑 흠뻑 주세요. 보시면 여러 번에 나누어서 물을 흠뻑 주시는 게 좋고요. 물을 주실 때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액체 비료, 액체 영양제를 꼭 주세요. 그래야지만 꽃을 해마다 볼 수 있답니다. 바크에 좀 지저분한 거 씻어내기 위해서 제가 물 조리개만으로도 물을 주는 게 아니라 물 바가지로도 물을 확 줘버렸거든요. 이렇게 듬뿍듬뿍 주면 좀 불순물들이 싹 씻겨 내려가고 안 좋은 게 싹 씻겨 나오더라고요. 밑으로요. 화분 밑으로 싹 빠져나가게 물을 듬뿍 주기도 하고 물 조리개로도 이렇게 물을 줬어요. 한여름에 직사광선 피해 주시고 통풍이 좋은 반양지나 반음지에서 키워주시고요. 겨울에는 꼭 저온에서, 그러니까 시원한 곳에서 조금 춥게 키워주시는 게 긴기아난의 이 꽃대를 보는, 볼 수 있는 꿀팁입니다. 분갈이 하시고 나서 물 한 번만 절대 주지 마시고 저처럼 꼭 여러 번에 나눠서 물을 듬뿍듬뿍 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바크가 푹 젖어 있고 화분에 이렇게 바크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예, 바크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바크 그 작은 거 천 원짜리 꽃집에서 사온 거요. 한 봉지에서 조금 한 봉지 반 정도 들어갔거든요. 이렇게 긴기아난 세 포트에 이렇게 한 봉지 반 정도의 바크가 사용되었습니다. 이쁘죠? 이렇게 분갈이 해놓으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예, 이제 분갈이가 끝났고요. 이웃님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